수행품 삼십삼 장 문정교 여쭙기를 경계를 당할 때에 무엇으로 취사하는 대중을 삼으오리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세 가지 생각으로 취사하는 대중을 삼나니, 첫째는 자기의 세운 바 본래 서원을 생각하는 것이요. 둘째는 스승이 가르치는 본의를 생각하는 것이요. 셋째는 당시의 형편을 살펴서 한편에 치우침이 없는가를 생각하는 것이라. 이 세 가지로 대중을 삼은 즉 공부가 항상 매하지 아니하고 모든 취사가 자연 골라 지나니라. 자, 경계를 당할 때 취사 대중, 우리가 이제 그 작업 취사를 생각해 보시면 아시겠죠? 작업이라 하면 안이비설신의 육근을 작용함을 이름이요. 취사라 하면 정의는 취하고 불의는 버림을 이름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취사라고 할 때 그, 그리고 이제 정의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고 돼 있냐면 일심이 동하면 정의요, 잡념이 동하면 불이다. 정산종사께서는 또 그렇게 정의하고 불의에 대한 개념 정의를 좀 해주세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취사라고 하는 것을 이론상의 수행장에 보면은 작업 취사는 이론상 수행에서 아, 솔성 공부죠. 솔성. 그러면 솔성이라고 하는 것은 성품을 거느린다는 거고, 성품을 거느리, 거느리면서 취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품을 거느리는 것 자체가 취하는 거예요. 뭘? 성품을. 그리고 뭘 내려놔야 되죠? 성품 아닌 것. 인과보응의 세계. 근데 그러면 인과보응의 세계 속에서는 어떻게 취사할 거냐? 인과보응에서 선악과 시비와 뭐 이, 이런 것들의 사이에서는 어떻게 취사할 거냐? 이 자리를 떠나지 않은 상태로. 이 자리의 바탕에서 또는 근원에서. 그러니까 작업취사라고 하는 걸 솔성이라는 걸 잊으면 안 돼요. 선택에 있는 게 아니야, 본질이. 성품을 거느리는 데 있는 거죠. 그러니까 육근을 작용할 때, 안이비설신의 육근을 작용할 때에 성품을 거느리는 거예요. 볼 때 보는 자리, 들을 때 듣는 자리, 말할 때 말하는 자리, 행할 때 행하는 자리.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잖아요. 그걸 거느려야 솔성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거느리지 않는 채로 취사하면 솔성 공부한 게 아니에요. 이론상을 수행의 표본으로 모신 공부가 아니라고요. 근데 우리는 보통 작업 취사를 이야기할 때 그걸 솔성의 차원에서 안 봐. 그냥 취사만 본다고, 취사만. 그러니까 그게 이론상하고 맥이 안 닿는 그런 어떤 그 선택하는 공부가 작업 취사라고 생각을 한다고요. 그러니까 기준이 없어지는 거야. 기준이 본질적으로 진리적 기준이 상실되니까, 그러니까 중구난방이 되고 기준을 잡기가 어려운 거예요. 취사의 문제가 항상. 자, 첫 번째로 취사할 때 뭘 취사해야 돼요? 일심을 양성해야 돼요. 잡념을 놓고. 그러니까 잡념에 끌리면 안 되고 뭘 취사, 뭘 취해야 돼요? 성품을 취해야 돼요. 일심을 취해야 된다고요.
이해되시죠? 일사, 일심이라고 하는 것은 이 일을 할 때 저 일에 끌리고 저 일을 할 때 이 일에 끌리지 않는 그러한, 여기에도 저기에도 끌리지 않는 그 자리가 일심이에요. 그죠? 여기에도 끌리지 않고 저기에도 끌리지 않는 그 마음이 일심이에요. 그러니까 일심을 취하는 것이 첫 번째. 그러니까 두 번째는 이제 그 인과보응의 세계 속에서 판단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원불교 교리 안에서 예를 들면 솔성여론이 있고요, 계문이 있고, 그 다음에 사은, 사은 사요가 있죠. 보은과 배은의 문제가 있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요 내용을 가지고 여기에 부합하는 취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정의행위고, 보은의 배은, 보, 보은과 배은 사이에서 배은을 하면 이제 불의행이 되는 거고, 계문의 사안에서는 계문을 지키는 게 정의행인 거고, 안 지키면 불의행인 거고, 솔성여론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수많은 대종사님의 법문 안에서 정의와 불의에 대한 판단들이 있어요. 자, 그걸 잘 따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그러한 전체적인 규모를 가지고 요걸 간단하게 한번 풀어보죠. 그러니까는 취사도 결국은 불생불멸과 인과보응의 입장에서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취하고 사하기 전에 불생불멸을 먼저 드러내고, 그 다음에 취사할 때는 인과보응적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데, 인과보응의 세계를 대종사께서는 사은 보은, 사은, 사은, 사은의 보은과 배은의 관점으로 인과보응의 세계를 펼치셨으니까 그 관점으로 바라보면 된다는 두 가지 얘기를 지금 드렸어요. 이해되시죠? 경계를 당할 때 무엇으로 취사하는 대중을 삼으오리까? 대종사 말씀하시길 세 가지 생각으로 취사하는 대중을 삼나니, 첫 번째는 자기의 세운 바 본래 서원을 생각하라. 본래 서원이 뭐죠? 성불재중, 재생의세. 우리의 취사의 기준이 어디에 있어야 된다고요? 성불재중, 재생의세. 성불재중이라는 게 뭡니까? 취사의 기준이. 그러면 남을 이롭게 한다, 자리 이탈을 한다는 게 재중 아닙니까? 재중이 뭔데요, 재중이. 자리 이탈가 재중이에요. 성불은 뭡니까? 불성을 자각하고 내가 부처가 되는 일이에요. 그 모든 이들이 그렇게 되도록 하는 거예요. 그게 본래 서원을 생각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 세상이 어떻게 하면 이롭게 될 것인가, 그런 판단을 하면서 취사하라고요. 어떻게 하면 모두가 낙원의 생활을 하고 성불을, 성불의 길로 갈 것인가, 이런 걸 생각하면서 취사하라고요. 이해되시지 않나요? 네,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어요. 내가 이제 성직자, 내가 이제 뭐 성직자라는 표현도 참 그 오만한 표현이죠. 공부인인데, 공부인인데, 그 공부인이 예를 들면 일반인들을 대해요. 근데 그 사람하고 십이 회 문제가 붙었어. 근데 그 사람이 내가 종교인인 줄을 알아. 그러면 내가 종교인인 줄 아는 게 얼마나 큰 약점입니까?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종교인이라는 것을 뻔히 드러났는데 내가 약간 손해보더라도 그, 그 사람한테 안 좋은 인상을 심지 않으려고 취사를 하시라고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 제발 성직자면 성직자답게 좀 행동하시라고. 밖에 나가서. 그 사람이 내가 교무인 줄 알잖아. 그러면 그거 재생의세 되겠어요? 그 시비에 따져서 얼마나 더 받고 뭐 하겠다고 거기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시비를 넘어서시라고요. 제발 성불제중에 자기 서원을 가지고 보통의 사람들과 대할 때 거기서 민감하게 시비에를 따지고 있고 네가 얼마 버는 내가 얼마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거 넘어서시라고. 그게 올바른 취사라고요. 예를 들어서 하나 얘기하는 거예요. 하도 그런 거 보면 답답해서. 그리고 좀 제발 아무리 조금 다리가 불편하고 해도 신호등 좀, 좀 지키라고요. 좀. 쪽진머리하고 중간에서 막 뛰어가고 건너고 있으면 일반 할머니들하고 뭐가 다르냐고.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우리가 성불제중에 하는 입장에서 보세요. 우리 제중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손해 보셔야 된다고. 시비에 따질 거예요. 이거 취사, 취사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우리가 결과적으로 여기에서 취사하려고 하는 건 뭐 때문에 그래요? 광대무량한 낙원세계 건설 아니에요? 종교인으로서 사람들한테 안 좋은 이미 심어주고, 그래서 시비 따져가지고, 물론 옳은 걸로 따지면 내가 옳을 수 있어. 그런데 저 사람이 기분 나쁘면 밖에 나가서 뭐라고 얘기할 거야. 그러니까 옳고 그름은 옳고 그름을 초월하는 데 있어요. 거기가 더 옳아. 아시겠죠? 그것이 꼭 옳고 그르서 <laughs> 그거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여러분들 어린애 집에서 애, 애 키우고 그러면 애가 꼭 걔가 하는 말이 옳아서 부모가 들어줍니까? 그렇지 않아요. 걔가 틀려도 아직 이해를 못하니까 들어주는 경우도 많지. 말해봐야 이해를 못하니까 그 당장 들어준다고. 하지만 영원히 그렇게는 안 하지. 때로는 혼낼 때 쓰면 혼내기도 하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본분을 생각하시라고. <laughs> 본분을. 대종사님 말씀하신 대로. 아마 그런 느낌이 있으셨지 않았을까? 저희, 저기, 뭐야, 대종사께서 당신, 그, 그, 이렇게, 당신의 감각감상 안에서 나온 말씀 아닐까? 예? 당신이 수많은 사람들 데려오고 이렇게 해보면서 나온 감각감상 아닐까? 당신이 성불제중 재생의세의 소원을 가지고 회상을 열어서 수많은 사람을 만나보니까, 아, 내가 승질대로 못하는 부분이 많다는 거 알지 않으셨을까? <laughs> 진짜 십이 회로 따지면 정말 저거 아닌데도 그거 다 그대로, 어, 하지 않으셨던 그 당신의 그 속이 있지 않으셨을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거. 네. 두 번째, 스승이 가르치는 본의를 생각하는 것이요. 스승이 가르치는 본의는 경전에 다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뭐 그 경전에 있는 수많은 얘기를 다 꺼낼 건 없지만, 예, 하여튼 스승이 가르치는 본의를 생각하라. 근데 그 안에는 반드시 인과의 세계만 있는 건 아니에요. 깨달음의 세계도 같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는 스승이 가르치는 본의를 생각하라는 것은 불생불멸한 자리를 자각하지 말라고요. 인과보응의 세계에서 옳다 그르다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는 방식이 아니라 그걸 초월하는 방식도 있다는 거. 예. 셋째, 당시의 형편을 살펴서 한편에 치우침이 없었는가를 생각하는 것이라. 보통은 중도행위라고 얘기하는데, 중도행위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행위에 답이 있는 게 아니죠. 중도행위 뭡니까? 중도가 뭐예요? <laughs> 중도 그러면 사람들이 요거하고 요 행위 사이에 어떤 중간적인 거? 어? 물리적으로 중간적인 거? 그거 아니에요. 중도라고 얘기하는 것은 반드시 청정한 자리를 중도라고 하는 거예요. 중도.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건 그거 중도 아니에요. 치우침이 없는 마음의 경지를 중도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는 다시 말해서 분별성과 주착심이 없는 경지가 중도예요. 그게. 내가 특정한 견해에 집착하지 않는 태도를 갖는 게 중도예요. 아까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던 거하고 계속 연장선상에 있는 말이에요. 시비에를 어떻게 대할 거냐, 어떤 게 정의행위냐 할 때 내가 한쪽에 집착하지 않는 태도로 모든 걸 두루 살피는 태도, 그게 중도라고요. 그리고 어떤 것을 결정해도 그 결정으로 인해서 내 마음이 막 요동을 치거나 막 원망을 갖거나 이러지 않는 게 그게 중도예요. 그러니까 결정 내리기 전에 충분히 자기 의견을 이야기하고, 많은 사람들이 아, 내 의견을 이야기, 이, 따르지 않고 따, 다른 사람의 의견이 옳다고 얘기해도 그걸 수용할 수 있는 그런 내적 태도, 그런 게 중도예요. 그런 게. 자, 그렇게 하면은 공부가 매하지 아니하고 모든 처사가 자연 골라지나니라, 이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이제 따지고 보면은 사실은 무시선법에 이제 이러한 큰 틀은 다 밝혀주셨어요. 예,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가 경계를 당할 때 이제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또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마-, 말씀하시자면 중생은 어떤 경계를 보고 사냐면 항상 중재는, 중생은 생멸하는 경계를 보고 살아요. 앗 경계다, 앗 경계다 하면은 그거 다 역경이에요, 역경. 순경은 또 안 보여요. 경계로 보이지도 않아. 그래서 항상 중생들은 순경 아니면 역경 보고 살고, 그 중에 더 중생은 앗 경계다 하면서 역경만 보고 사는 거예요. 근데 중생은 어떤 걸, 어떤 걸 경계로 삼는다고요?
중생은 어떤 걸 경계로 삼냐면 청정한 자리를 경계로 삼아요. 경계로 삼는다. 그러니까 중, 아, 중생이 아니고 부처는. 부처는 청정한 자리를 경계로 삼는다고요. 시비에 끌리지 않는 자리를 그걸 경계로 삼아요. 그래서 부처의 경계라고 말해요. 그걸 불, 부처의 경계는 항상 부처의 깨달음, 그것이 부처의 경계예요. 그러니까 견성을, 견성을 해가지고 성품자리를 보고 사는 걸 부처의 경계라고 얘기해요. 근데 우리는 경계 그러면 맨날 생멸 경계만 얘기하잖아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경계를 보더라도 부처의 경계를 봐야지 중생의 경계만 보고 살면 안 된다니까. 자, 뭐 우리가 행위하는 건 항상 어려워요. 네, 행위는 항상 어려워요. 제가 또 말씀드리죠. 저는 제가 말은 이렇게 해도 제가 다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렇게 하려고 노력은 하고 살아요. 지금 되진 않지만 노력은 하고 삽니다. 근데 이제 제가 해보니까 하나 확실한 건 뭐냐면 일단은 내가 커지느냐 작아지느냐 커져야 돼. 내가 커지면 사실은 십이회 문제로부터 자유를 얻게 되고 자유를 얻으면 십이회가 생각보다 쉽게 가리가 나요. 그때 당시에 상황도 잘 보이고 앞뒤 맥락도 잘 보이고 왜 장기판 보고 있으면 둘이서 장기 두는 사람들 사이에는 안 보이던 게 옆에서 아무런 시비에 없는 사람, 이기려고 욕심 없는 사람이 <laughs> 옆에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장기판이 싹 보인단 말입니다. 막상 두면 자기도 안 보여 어차피. 근데 그 두 사람 사이에서 이렇게 이기려는 생각 없는 사람이 보고 있으면 그럼 환히 보인다고. 그게 시비에 매하지 않으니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커지면 보인다고. 집착하면 작아지고 작아지면 안 보여. 그러니까는 가장 근본적으로 뭐냐면 성품을 거느릴 줄 알아야 시비에도 바를 수 있다. 그리고 판단할 때는 반드시 자리타, 보은 이런 관점에서 보면 된다. 네. 대충 요 정도로 어, 수행품 삼십삼 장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또 긴 시간, <clears throat> 긴 시간 함께 이렇게 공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청정한 우리 법신불 일원상 항상 모시고, 어, 순경이나 역경이나 이게 순경이, 순경이나 역경이나 그 변함이 없어요. 사실은 정확하게 알면은 역경에서도 저, 여-, 순경에서 느꼈던 게 역경에서 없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약간 애매하면 역경일 때는 좀 잘 안 된다고 느껴지는데 그건 지금 내가 초점이 정확하게 안 맞아서 그래요. 초점이 정확하게 맞으면 화를 내고 있고 내가 화를 내고 짜증날 때도 얘는 항상 있어요. 그러니까 화를 내고 짜증내도 내가 끌려가지고 그렇게는 했어도 하나도 안 놓쳐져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다시 돌아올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초점을 정확하게 더 이제 열심히 한번 잡아보시고, 순경하고 역경 어디에도 끌리지 않거든요. 이거. 우리가 인과의 세계가 드러나면 그 드러내줄 뿐이니까, 화내면 화내는 바탕이 드러나 있어요. 짜증나면 짜증나는 바탕 드러나 있고, 그래서 그 바탕은 안 없어집니다. 절대. 예. 열심히 공부하시고 다음 주에 또 공부 이어서 하시게요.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